자, 그러면 거래 내용을 복식부기법에 의해서 분개를 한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복식부기 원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을 차변이라 하고 오른쪽을 대변이라 하고 있죠. 예, 왼쪽 차변이라고 하는 것은 차입하는 쪽이라 이래서 차, 예, 차변을 어, 사용합니다. 자, 오른쪽 대변은, 대는 뭐냐면 대여하는 쪽이라는 얘기죠. 대여하는 쪽, 빌려주는 쪽이죠. 예, 이렇게 해서 차변과 대변으로 구분해서 먼저 어, 회계의 거래 내용을 정리할 때 에, 사용하는 계정 다섯 가지를 자리 배치를 하는 겁니다. 자, 회사에 자금이 제일 먼저 들어오게 되는 그러한 계정은 어떤 계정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느냐 하면은 자본이라는 계정을 통해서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 예, 두 번째는 부채라는 계정을 통해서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예, 이러한 우리가 이제 수익활동, 판매를 해서 그 수익이 발생함으로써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변은 대여하는 쪽이라 이래서 자금을 조달하는 원천이 되는 그러한 어, 부분을 기록하는 데다 이렇게 에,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자금 조달이 되는 통로가 되는 계정은 자본 계정과 부채 계정, 수익 계정을 통해서 기업의 자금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런 방법에 이런 계정을 통해서 들어오게 된 자금은 회사에서 일단 보관을 하게 되겠죠. 예, 보관하고 있는 상태를 우리는 자산이라고 합니다. 자산. 근데 이렇게 보관하고 있던 자산도 언젠가는 사용을 하게 되겠죠. 사용을 하게 되면은 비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 차변에는 조달된 자금이 운용되는 형태가 되는 계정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과 비용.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다섯 개 계정을 예, 이러한 자금 조달의 원천이 되는 계정과 조달된 자금의 운용 형태를 나타내는 계정을 계정으로 기준을 두고 어, 배치를 하니까 예, 대변에는 부채, 자본, 수익, 차변에는 자산, 비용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산 계정은 차변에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자산 계정 차변에 표시가 된다 이러면은 자산이 증가한 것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자산 계정에 대변에 표시가 된다 이러면은 이 자산이 감소됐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채 계정과 자본 계정은 에, 자금 조달 계정으로서 음, 자금 조달 계정이었죠. 그래서 어, 이 대변에 배치가 되었는데 이 대변에서는 부채와 자본이 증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채 계정, 자본 계정도 차변에 표시가 되면은 감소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이 발생하는 계정, 왜 여기 와 있는지 금방 파악하셨죠? 예, 그리고 비용, 차변의 비용 발생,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 복식부기 원리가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파악을 했는데요. 모든 거래는 이렇게 차변과 대변, 예, 이러한 계정이 서로 연결, 연결시켜서 요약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식부기법에 의한 분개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